아, 안정적인 코드 워킹. 자, 아, 비틀즈예요?
잘 친다.
When I find myself at time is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야,
김동현 씨가 좋아하죠.
여기 요 정도 많이 잘 못해요.
야,
오, 잘 친다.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우리 이준익 감독이 신청곡이죠?
사랑했던 마음도
네.
아, 노래도 참 잘하네.
없죠.
박중훈 씨가 불렀잖아요.
어?
노래 잘하는데?
세시보.
노래 되게 잘.
이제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나 눈물이 날까.
어우.
네,
자, 카주.
아, 네.
한번 불어요, 카주.
<laughs> 이게
요거를 그대로 음만 해, 음만.
카주.
그거를 가사 안 하고 방금 거를. 시작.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한다, 카주.
아, 뭐가 좀 깬다.
아, 좋다. 아, 그래.
좋은데?
아, 좋아, 좋아. 아, 카주도 잘 부르네.
공제는 아니고 공제.
아, 카주까지. 아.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좋았던 시절들 이젠 모두 한숨만 되네요. 사랑이 변하는 걸요. 다시 전보다 그댈 원해요. 이렇게 취할 때면 꺼져버린 전화를 붙잡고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울고 있니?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쳐서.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지도 몰라. 나의 사랑이 떠날지 몰라. 이런 거. 네, 아, 네.
고음 부분.
불안한 나의 마음 네가 알아챌 것만 같아서. 맞나?
네.
아, 네,
아, 환한 미소.
아, 진짜 영광이네요. 교수님 앞에서 가시를.
아, 환한 미소. 아. 민경훈한테 바칩니다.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시간마저 데려가지 못하게 나만은 널 보내지 못했나봐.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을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히는데.
팡팡팡팡.
하다가
아, 구경하는구나.
자,
볼까요? 볼까요? 춤 볼까요?
자, 춤상대가 나타났다.